오늘은 많은 분들이 상담 그리고 수술 당일에도 물어봐 주시는 강아지상과 고양이상, 한눈에 알기 쉽도록 좀 많은 연예인분들 중에서 강아지상에 가깝다, 고양이상에 가깝다 이런 분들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강아지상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강아지상은 얼굴형이 좀 동글동글하고 부드러운 얼굴형이고요. 눈은 좀 선하지만 크고 동그란 눈매, 눈의 경사도는 보통 약간 평행형 가까운 경사도고요. 코는 보통 좀 동그스름한 콧망울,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분위기의 코 모양이시고요. 이미지는 밝고 순수하고 좀 활발한 이미지, 친근하고 귀여운 이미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강아지상 연예인들 말씀드리면요. 여자분들로는 송혜교, 박보영, 한지민, 엔믹스 설윤, 트와이스 다현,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는 BTS 정국, 스트레이키즈 승민, 남주영, 차은우, 재배원 한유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성형외과적으로 강아지상을 만드는 수술법들을 잠깐 설명드려 보면요. 먼저 이 쌍꺼풀 수술, 이 수술이 눈매를 좀 부드럽게 강아지상 느낌을 나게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인라인보다는 약간 인아웃이나 outfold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요. 앞쪽을 터주는 앞트임 수술, 이 앞을 약간 터주면서 몽고주름을 제거해 주게 되면 눈이 좀 더 동그스름한 느낌이 되고 인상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뒤트임 또는 뒷밑트임 수술, 이 눈꼬리 쪽을 약간 내려주는 효과를 통해서 약간 반달형 느낌의 강아지 눈이 되도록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고양이상인데요. 이 고양이상 얼굴의 특징은 보통 얼굴형이 좀 더 날렵하고 약간 긴 느낌이 살짝 나죠. 눈꼬리는 평행형이 아니고 약간 올라간 느낌, 경사도가 약간 올라간 또렷하고 시원한 눈이고요. 코는 보통 오똑하고 날렵한 콧대, 그리고 이미지는 전체적으로 차갑고 고고하고 약간 매력적인 이미지, 우아하고 시크한 매력이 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대표적인 고양이상 연예인들 말씀드리면요. 여성분은 블랙핑크 제니, 있지, 예지, 에스파의 카리나, 엔믹스 규진, 뉴진스 혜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남성분들은 BTS V, 스트레이키즈 현진, 뉴이스트 황민현, 김우빈, 이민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고양이상 만드는 수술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면요. 먼저 눈인데요. 이 쌍꺼풀 수술을 약간 눈꼬리 쪽이 높아 보이는 인라인이나 인아웃 형태의 쌍꺼풀을 만들면 약간 고양이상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또는 이 눈 경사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 눈썹 밑 절개를 통한 거상 또는 여기 이마 거상을 통해서 눈꼬리 쪽이 약간 올라가 보이는 고양이상 느낌의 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높은 콧대가 고양이상 느낌을 주는데, 이런 높은 콧대는 코성형 수술을 통해서 어느 정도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기타 이 볼이나 턱에 지방 흡입을 한다거나 약간 이 리프팅 수술 종류들도 이 고양이상 느낌을 만들어주는 수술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은 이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호도가 나뉘지만요, 완전히 뚜렷한 경계선이 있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연예인들이 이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의 매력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기도 하죠. 본인이 어떤 유형에 좀 더 가까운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에 맞는 방법, 스타일링 방법 등을 찾으면 더 매력 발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상담하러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요, 강아지상, 고양이상 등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본인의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는 방법으로 진행하게 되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으니까요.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한 후에 전체적인 얼굴형과 이미지를 고려해서 맞춤형 수술로 권유해 드리는 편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아래쪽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리브성형TV 성형외과 전문의 반준섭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